일본 금융당국이 엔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적으로 허용하기로 하면서 일본 내 디지털 자산 시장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될 전망입니다. 니혼게이자이신문은 십칠 일 금융청이 도쿄에 본사를 둔 핀테크 기업 JYPC를 이르면 내달 중 스테이블 코인 발행 가능 사업자로 등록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JYPC는 몇 주 뒤부터 법적 통화인 엔화에 가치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JYPC를 발행하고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나 엔화 등 실물 화폐 가치에 연동돼 가격 변동이 적은 것이 특징인데 일본 금융당국이 엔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을 공식적으로 허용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유월 시행된 일본의 개정자금결제법은 스테이블 코인을 일반 가상화폐와는 별도로 정의하고 발행 주체를 은행, 신탁사, 자금 이동업자 등으로 제한했습니다. JYPC는 이 가운데 자금 이동업자로 등록해 발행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JYPC가 발행할 스테이블 코인의 단위 역시 JYPC로 정해지며 일 JYPC의 일 엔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됩니다. 이를 위해 회사 측은 은행 예금이나 일본 국채 등 안전자산을 확보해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담보할 방침입니다. JYPC는 앞으로 삼 년간 국제송금 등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도록 일조 엔 규모의 발행을 목표로 세워두고 있습니다. 해외로 자금을 송금할 때 드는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금융 서비스 혁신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닛케이는 또 일본 내에서 JYPC 외에도 여러 기업들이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이 아시아 금융 허브로서 디지털 자산 시장을 선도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